이게 한화가 그래도 희망을 걸어볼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마운드는 투수진은 괜찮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투수진은 버텨주고 투수진만 버텨주면은 저는 뭐 5월 이후에 뭐 4월 이후에 5월 이후에 좀 반등할 기회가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.
음.
어쨌든 뭐 지금은 성적이 뭐 승률이 3할대지만은 뭐 3연승, 4연승 이렇게 한두 번만 더 하면은 바로 이렇게 중위권 치고 갈 수 있고 가을 야구 도전해 볼 수 있거든요.
네.
그렇게 분위기만 한번 바뀌면은 저는 한화는 아직 희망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
음.
뭐 팬들이 조금은 또 인내심을 갖고 좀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<laughs>
죄송합니다. 예, 자, 이런 얘기밖에 일단 할 수밖에 없네요.
하얀 그린님, 뭘 지켜봐! 경기 좀 봐봐라. 지켜보게 생겼나. <laughs> 얼마나 답답하시면.
아, 뭐 이해해요. 이해하는데 이제 또 어떤 분들 그 글 올려주셨잖아요. 정우주 보기만 해도 흐뭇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더 위안을 갖고 볼만한 요소를 좀 찾아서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빵 터져가지고. 아, 그래요.
네.
하얀 그린님 마음이 전 너무 지금 와닿아가지고. 아, 그렇습니다.
네, 5월에는 이제 그 풀장도 연다고 하니까, 야구장, <laughs> 인피니트 풀도 연다고 하니까, 그런 것도 좀 즐기시면서,
네. 아, 이 사람아, 지금 경기 보다가 지금 경기 보다 답답해 죽겠는데 뭐 수영장 들어가면 뭐 달라집니까?
<laughs> 신구장을 좀 즐기시면서, 네.
<laughs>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, 지금.
주변에 맛있는 집도 많더라고요.
아.
예.